안녕하세요. 금봉이와 꼬순입니다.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지금 날씨가 35도로 폭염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그래서 밖은 굉장히 더워서 금계나 청계닭을 위해서 선풍기를 틀어놨습니다. 선풍기를 틀어놔야 얘네들이 편안하게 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또 더위에는 약합니다. 35도이기 때문에 아무리 실내라도 아마 32도는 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선풍기를 틀어놓으면 그래도 체감 온도가 낮기 때문에 꼭 선풍기를 틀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계가 인공부화했던 게 두 마리가 있는데요. 10일차 됐습니다. 그 다음에 금계는 제일 막내가 30일이 됐기 때문에 한번 제가 밀웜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청계도 엄청나게 잘 먹을 겁니다. 잘 먹고 또 점프도 잘할 겁니다. 청계병아리가 먹심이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경쟁적으로 한번 먹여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봐보실까요? 저는 이렇게 대형 선풍기를 설치해서 이렇게 틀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형은 벽걸이는 저쪽에는 지금 이렇게 소형을 설치해서 회전식으로 설치 이제 하고요. 이거는 대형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쪽에 이제 모서리에서 얘네들이 많이 놀고 있네요. 온도계는 여기다 놔뒀는데요. 실내는 35도인데 여기는 32도나 나갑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꼭 선풍기를 틀어줘야 됩니다. 한번 먹여볼까요? 아, 금봉아, 금봉아, 아마 점프했어요. 이게 지금 금계 30일 된 금계입니다. 병아리는 청계 병아리는 지금 이제 10일 됐거든요. 그래도 경쟁적으로 점프해서 먹습니다. 결국은 금계가 크기 때문에 금계가 먹네요. 그래도 청계도 점프해서, 아, 금봉아, 금봉아, 결국 먹네요. 잘 먹습니다. 아, 금봉아, 금봉아, 안에 저도 한번 줄까요? 아이고, 안에 가기 전에 안에 있는 것은 약 45일 정도 됐습니다. 바로 먹네요. 안에 있는 것은 바로 먹네요. 자, 금봉아, 금봉아. 어우, 한 20cm는 점프하네요. 오, 결국 잡았네요. 잘 먹습니다. 어우. 아, 금봉아, 금봉아. 청계 봐주십시오. 청계. 어휴, 금계가 또 먹었네. 아, 금봉아, 금봉아. 이번엔 안에 한번. 자, 안에 들어가기 전에. 아, 금봉아, 금봉아, 금봉아. 30일 된 금계입니다. 이거는 10일 된 병아리인데요. 병아리도 잘 먹습니다. 병아리. 어우, 병아리.
아, 금봉아. 안 했지도. 서로 먹으려고 하네. 금봉아, 또 병아리 보십시오. 어우, 병아리 보십시오. 병아리도 아주 청계병아리 11분이 안 됐어도 이렇게 병아리가 확실히 잘 먹습니다. 병아리가. 자, 먹고 난립니다. 자, 병아리. 자, 점프, 점프, 점프. 병아리, 청계병아리, 병아리. 어우, 병아리 보십시오. 병아리, 병아리, 어우. 병아리도 잘 뜁니다. 자, 어우. 11분이 안 됐어도 이렇게 잘 뜁니다. 자, 아, 금봉아. 안 했지. 이게 되겠네. 안 했지. 금봉아, 아, 병아라. 잘 먹네요. 응. 자, 병아리. 병아리, 하나. 점프 실력 대단합니다. 자, 일단, 자, 어우, 청계병아리 점프 한번 보십시오. 아주 물불을 안 가립니다. 30일 된 금계하고 비슷하게. 아, 있다. 아, 금봉아, 금봉아, 있다, 금봉아, 금봉아, 있다, 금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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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금봉아, 금봉아, 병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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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병아리, 자, 병아리, 야, 와, 자, 점프, 자, 점프, 병아리, 오, 점프, 병아리, 오, 점프 실력 대단합니다. 아, 여기 있다. 와, 단숨에 먹네요. 단숨에 먹어. 확실히 병아리가 잘 먹습니다. 병아리, 자, 병아리, 병아리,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병아리. 20cm 되는데요. 20cm를 점프하네. 자, 자, 병아리, 병아리. 아, 여기 있다, 병아리, 병아리, 여기 있다. 자, 여기 있다, 병아리. 자, 안에 치도 좀 먹여, 먹여. 자, 니네들도 먹어라. 안에서 먹어라. 자, 안에서도 좀 먹어라. 자, 여기 있다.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자, 어우, 자, 점프, 점프, 점프. 집념의 병아리네요. 점프, 오, 점프, 점프. 자, 병아리. 자, 먹어. 병아리. 자, 오, 점프, 병아리. 자, 자, 한 20cm 되는데 점프를 하네. 11분이 안 됐어도 이렇게 잘 먹네요. 자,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아, 자, 여기, 병아리 여기, 병아리 여기, 병아리 여기, 하나.
점프를 잘합니다. 자, 병아리. 오우, 단숨에 점프해서 가네. 자, 여기 있다. 병아리. 이걸 못 잡겠지? 이건 상당히 높은데 이걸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야, 여기 있다. 병아리. 오, 오. 자, 여기 있다. 병아리. 자, 여기 있다. 자, 마지막으로 먹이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자, 잘 먹네. 자, 오늘 끝. 역시 날씨가 더우니까 지금 선풍기 바람이 이쪽으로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모서리에서 지금 앉아 있습니다. 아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이럴 때는 꼭 이렇게 선풍기라도 틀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헥헥 그리고 더위를 탑니다. 더위를. 이럴 때는 항상 깨끗한 물 주시고 더위 대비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밤에는 전등을 켜주지 않습니다. 이럴 때도 켜주면 너무 덥겠죠. 이럴 때는 밤까지 온도가 높기 때문에 켜주지 않습니다. 10일 된 청계병아리, 그 다음에 30일 된 금계가 밀웜을 먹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역시 청계에는 닭은 먹심이 좋습니다. 아무거나 점프해서 먹네요. 또 이렇게 더울 때는 꼭 선풍기라도 틀어줘 가지고 얘네들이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닭 종류는 더위에 굉장히 약합니다. 이제 땀구멍이 없기 때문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좀 틀어가지고 좀 선선하게 해줘야 돼요. 지금까지 금봉이와 꼬순이었습니다. 또 다음 영상 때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